와, 이거 뭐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냐? 꿈이 여군이시랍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호랑이 조교였나요? 완전 호랑이였지 나. 장난 아니었지. 카리스마로 딱 모자 빡 쓰고서. 교육생들 주목합니다. 주목! 주목! <laughs> 안 믿긴데. 빨리빨리 안 합니까? <laughs> 호랑이 조교 멋있대. 다람쥐 조교 아니냐고. <laughs> 딱 이렇게 눈 안 보이게 쓰는 거 있잖아. 교육생들 주목합니다. 주목! 주목! 두 번 말 안 합니다. 한 번 듣고 합니다. 알았습니까? 대답 똑바로 합니다. 복명복창 합니다. 알았습니까? 약간 이렇게 하는 거지. 뭔 느낌인지 알겠어? 믿는 사람 반, 안 믿는 사람 반. <laughs> 호랑이 조교 아니었고 되게 자, 난 되게 잘해줬지. 잘해주는데 엄청 다정하게 해줬는데 이제 되게 군기가 빠져있는 이제 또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훈련병들을